재명이가 공개적으로 통일교를 없애니 많이 하는데 가만히 있나? 일본에는 없앴잖아요. 일본에서는. 일본에서는 통일교를 없앴습니다. 예, 종교재단에서 지웠습니다. 그 일본에서는 지금 통일교가 무적교가 되었습니다. 종교 자유국인데 통일교를 없앤다고, 예, 종교의 자유가 있죠. 네, 어느 나라나 종교의 자유가 있습니다. 네, 근데 그 종교의 자유에는 항상 자유에는 책임이 따릅니다. 자유에는 무한 자유 이런 건 없습니다. 자유에는 책임이 따릅니다. 그래서 그 책임에 걸맞은, 어, 어떤 조직인지에 대해서 끊임없는 사회적 평가가 뒤따르게 되죠. 네, 종교는 자유입니다만 자유에는 어떤 자유든지 책임이 따릅니다. 네, 에이지 삼삼공칠구 님, 이재명이 한 자리 안 줍디까? 저보고 하는 말인 것 같은데요. 한 자리 무슨 자리를 준답디까? 어떤 자리를 주시면 좋겠어요? 정부에서 한 자리 하려고 무슨 우리가 살아가는 게 아닙니다. 정부에서 한 자리 하려고, 어, 언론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.